자, 삼십이 번 문제 시작해 볼게요. 삼십이 번은요, 네, 딱히 뭐 한글로 이렇게 전개되는 부분에 대한 논리적인 부분이 별로 없고, 네, 일반적인 내용인 것 같아서 바로 단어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에 confirm. 그쵸? 확인하다, confirm. 확인하다. athlete가 되겠죠? athlete가 됩니다. athlete. 운동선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participate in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 participate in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 됐죠? 어디 어디 unacceptable 받아들일 수 없는 이라는 뜻이 되겠죠. 계속 넘어갑니다. 자, moral reasoning에 대해서 얘는 그냥 하나로 알아둘게요. moral이 도덕적인, 도덕의란 뜻이고 reasoning이 타당함, 타당성 이런 뜻이죠. 그래서 분별력이라고 볼게요. 도덕적 분별력이라는 약간 음, 구체적인 명사로 지칭하겠습니다. moral reasoning에 대해서 도덕적인 타당성 분별력 decline이 됩니다. 오 번에 쇠퇴하다. 예, 확 떨어지는 거야. 감소하다 됐죠. progress가 돼서 육 번에 progress 진보하다, 발전하다. competitive 칠 번 competitive 경쟁적인이라는 뜻이고요. Emphasis 팔 번에 emphasis 가 됩니다. Emphasis. I'm sorry. 일음절 emphasis 되고요. 강조가 되겠습니다. Emphasis 강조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넘어갈게요. 됐죠? 그 다음에 character 구 번에 charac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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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성, 성격이라는 뜻이 되고요. 상관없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Undesirable 십 번에 undesirable 바람직하지 않은 이 되겠죠. Undesirable. 그렇죠? Undesirable. 바람직하지 않은까지 보시면 돼. Trait는 밑에 있네요. 특성이란 뜻이고요. Enhance 십일 번. Enhance, enhance. 향상시키다, 향상, 향상시키다죠. 그렇죠? 네, 타동사로 봅니다. 딴 거는 없고요. 넘길게요. 십이 번으로 넘어갑니다. Resist가 되고요. 저항하다, resist. 십삼 번 temptation. tempt to 동사 원형이 있어. 뭐뭐 하기로 유혹하다, 끌어들이다 라는 뜻이고 temptation은 네, 유혹이 되겠죠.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dishonest 십사 번에 honest는 정직한이란 뜻이잖아요. 그러면 정직하지 않으는 뭐야? 부정한, 부정행위 이런 게 쓸 때 dishonest예요. 이 정직하지 않은 거예요, 이게. 됐죠? 십오 번에 sense. sense 감각이란 뜻 있고요. 의미라는 뜻 있고요. 뭐 감. 그럴 때 감각이죠. 정신, 감각과 정신은 이제 같은 의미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표현 보시면 되겠죠. 단어 외워. 오 분에서 여기 한 십 분 정도 해야 될 것 같아. 더 외워야 될 것 같아. 그지? 여기까지 하시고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 외워. 문제 풀어. 그 다음에 들어와. 간다. Research, 조사는 has confirmed, 확인해 왔다. that 이하라는 것을. 운동선수들이 덜 뭐뭐일 것 같냐면 덜 참여할 것 같다. 잘라. 어디에? 받아들이지 않는, 받아들여지지 않는 행동에 참여할 것 같다. 누구보다? 네, 운동선수가 아닌 사람이 받아들여지지 않은 행동에 참여하는 것보다 운동선수들이 받아들여지지 않은 행동에 더 참여할 것 같다는 뜻입니다. 첫 번째 문장 해석해 주시고 athlete가 되면서 운동선수들이 어떻게 된다? Unacceptable behavior를 하게 된다. 어, 저 사람 저 왜 저러지? 야, 받아들일 수가 없는데? 저 행동 왜 저러고 앉아있지, 저 사람? 그게 오히려 운동하는 친구들이 더 이렇게 될 것 같다는 얘기죠. Unacceptable Behavior로 가겠습니다. Guessing 단계에서는 대립각으로 볼게요. 그냥 이 사람에 대한 이런 설명이 나올 때는요. 첫 번째는 아, 아 대립각입니다. 긍정부정이죠. 미안해요. 받아들일 수 없는 거니까요. 부정이잖아요. 부정적 얘기하는 거잖아요. 운동선수 부정 이거야. 그냥 운동선수 부정. 아, 이거 요게만 첫 번째 뭐냐. 운동선수 운동하려는 애들이 이거 들으면 되게 오해하겠다. 운동선수는 안 좋아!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지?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러나 도덕적인 reasoning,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도덕적 분별력과 그리고 좋은 스포츠를 위한 행동은 감소할 것 같습니다. 어떨 때 운동선수들이 progress, 진보하고 발전할 때 어디로 더 높은 경쟁적인 수준 쪽으로 운동선수들이 발전할 때 오히려 뭐해? 도덕적 이 감별 능력은 분별, 분별력은 감소할 것 같습니다. 부분적으로. 왜냐하면 증가된 강조 때문에. 어디에 대한? 승리에 대한. 얘네가 자꾸 올라가. Higher level로 올라가. 그러면서 뭐가 필요하다? Winning이 필요해. 그러면서 오른쪽에 뭐 하게 된다? Moral reasoning은 어떻게 돼? 감소하게 돼. 그러니까 unacceptable한 행동을 자꾸 보여주는 거야. 그리하여 이기는 것은 뭐가 될 수 있습니까? 안 좋은 게 되지 않겠습니까? 안 좋은 게 될 수 있겠죠. 어디에서? 가르치는 데에서 뭐를? 캐릭터, 인성 발달을 가르치는 데에서 뭐 하게 된다? Winning 한다라는 거는 오른쪽에 어떻게 된다? 인성 발달에는 여기서 지금 안 좋은 거죠. 여기까지는 딱 안 좋은 거죠. Character development 안 좋은 거잖아. 안 좋은 거네. 안 좋은 거네. A piece of cake. 그냥 에, 눈앞 그 뭐라 그러죠? 그냥 하나의 한 조각의 케이크. 그림의 떡. One way street. 그냥 한 방향의 거리. 손 안에 있는 새. 물 밖에 있는 물고기. 얘는 버려버리는 거죠. 안녕. 물 밖에 물고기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쓸모가 없는 거죠. Double edged sword가 돼서 양날의 검. 검은 벨 수 있을 때는 좋아도 나한테 베면 아주 치명타죠. 음, 그래서 안 좋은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거 안 좋은 거 두 개를 다 갖고 있는 거를 double sword, double edged sword라는 말로 쓰게 됩니다. 사 번으로 갈까요? 쓸모가 없나요? 쓸모가 없는 건 아닌데요. 이기는 게 왜 쓸모가 없어요? 쓸모가 없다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지금 인성 발달에 굉장히 안 좋은 의미로 가게 된다.
뒤로 넘어갈게요. 몇몇 운동선수들은 자, 원할지도 모릅니다. 이기는 것을 너무 많이 원할지도 모릅니다. 이기는 것을 너무 많이 원할지도 몰라서 그들은 거짓말하고 cheat, 속이고 그 다음에 팀 룰을 깨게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그럼 여기까지만 보면 계속 부정적인데, 음, 이건 그냥 어, piece of cake인가? 아니요, one, on one way street 하면 일방, 일방 통행이잖아요. 한 방향으로 일방 통행으로 가라는 내용인가? 되게 소통이 안 되는 그냥 한 방향인가? A bird in the hand인가? 내 손 안에 있는 새인가? 그러니까 남의 것보다 내게 내게 중요한 거지. 남의 떡이 남의 게 아무리 좋아서 있는 거에 필요가 없는 거야. 내 손 안에 있는 새가 중요한 거지. 내게 중요한 거라고 삼 번은요. 네, 여기까지 계속 부정적인 건데요. 여기까지 됐죠? 넘어갑니다. 자, they may, 그들은 아마도 발전시킬지도 모릅니다. 그 왼쪽에는 이기는 게 너무 커서 오른쪽에 뭐 한다? 거짓말 한다고 계속 안 좋은 단어 뜻이네요. 그들은 아마도 발전시킬지도 몰라. 예, 바람직하지 않은 인성의 특징을 발전시킬지도 몰라. 이거는 향상시킬 수 있는데 그들의 능력을 이길라는 능력을 향상시킬지도 몰라. 단기간에. 여기서는 뭐해? 또 이길 수 있어. Short term에. 뭐 하면? Undesirable 캐릭터를 가지면 오히려 더 단기간에 승리할 수도 있게 돼. 그러나, however, 그러나, however, 나오고, 운동선수들이 저항할 때, 뭐를, 그 유혹을 저항해, 이길라는 유혹에 저항할 때, 에, 부, 어, 부정한 방식에서 이길라는 유혹을 저항할 때, 그들은 발전시킬지도 모르는데, 그러니까 부정한 방법으로, 그죠? 이기고자 하는 유혹에 저항했을 때 그들은 긍정적인 인성의 특징을 발전시킬 수 있어. That last a lifetime. That last. 그것은 지속되는데 인생 내내 지속되는 긍정적인 인성 특징을 발전시킬 수 있게 된다는 얘기죠. 이기려고 하는데 이기려고 하는 거를 resist해요. dishonest한 거를. 그러면 오른쪽에 뭐가 떨어진다? positive한 캐릭터가 형성되는 거죠. 긍정적인 인성이 형성되는 거죠. 인성은 배워지게 된 행동이야. 그리고 페어플레이의 하나의 감각인데 이 페어플레이의 감각은 발전시키는데 오직 만약에 뭐 한다면 코치가 계획해 가르치는 것을 이러한 교훈을 시스템적으로 가르쳐. 야, 너 페어, 페어플레이 해라. fair. 이런 걸 가르치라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 캐릭터가 배워지게 된다고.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그러면 양날의 검이네요. 잘 가르치면 인성도 좋아지면서 이길 수도 있고, 못 가르치면 어떻게 된다? 이길라고 하다가 인성 개판되고, 이렇게 개판. 네, 이런 표현이 되는 거겠죠. 양날의 검으로 가셔야 되겠네요. 정답 오 번. 이렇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시고요. 주제 문장은 이길라고 하는 운동선수의 욕망을 잘 가르쳐. 인성은 어떻게 된다? Learned behavior이다. 요거를 명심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인성은 습, 그 학습된 행동이다. 그래서 가르쳐라. 음, 운동선수에게 인성에 대해서 계속 가르치고 교육해라. 가 주제 문장이 되겠죠. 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However 만나면서 저항, 야, 유혹에 저항해. 어떤 사람들은 뭐해? undesirable 캐릭터를 발전시키는데 그러나 이렇게 해. 그러면 positive 하게 돼요. 어떤 사람이 undesirable behavior를 캐릭터를 갖고 있는데 그러나를 만나면서 완전 반대지. 저항해봐. 그럼 너 긍정적인 이렇게 되는 거죠. 긍정 인성을 갖게 돼. 이렇게 표현 보시면 되겠습니다. 접속사의 흐름에 정리해 주세요. thus도 적어놔야 됩니다. 그리하여 어, 이기는 것은 아, 이것도 however 또 있네요. 연결만 할까요?
응? 아, unacceptable한 행동을 안 할 것 같네요. less네요. 어, 저 큰일 날 뻔했네요. 야, 야, 이건 큰일 날 뻔했다. 왼쪽에다가 여기 접속사 흐름에다 써놔. less unacceptable이야. 되게 타당한 행동을 할 것 같아, 운동선수들은. 근데 그런 아를 만나면서 어떻게 된다? moral이 decline 돼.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받아들여지지 않는 행동을 덜 할 것 같다는 얘기는 운동선수들은 되게 어, 저 사람 되게 타당한 행동을 하네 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아를 만나면서 승리에 대한 게 높아지면서 moral decline이 낮아지는 거야. 도덕적 분별력이 낮아지는 거야. 이거는 받아들여질 수 없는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저 사람 저거 왜 저래? 저 부정을 저 왜 하지? 돈 받고 저거 왜 하지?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도 됐죠? 그래서 thus라는 결론을 내린 거예요. 앞에는 받아들여지지 않은 행동을 덜 할 것 같은데 그러나 승리에 대한 게 더 얘가 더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승리에 대한 욕구가 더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도덕적인 행동을 안 하게 돼. 그리하여 양날의 검을 가졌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접속사의 흐름에 unacceptable 플러스 moral이 낮아지니까 그 결과 thus를 만나면서 양날의 검, double edged 이렇게 보여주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thus가 나오는 거죠. 됐죠? 여기까지 표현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우도록 하겠고요. 일 번 be less likely to 동사 원형. 덜 뭐뭐일 것 같아. 덜 뭐뭐일 것 같아. Than are non-athletes. 네, than 다음에 뒤에가 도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주어하고 동사가 순서가 바뀌었어요. 도치 구문에 외워두세요. 강조하기 위해서 썼어요. Seem to 동사 원형 뭐뭐일 것 같다. 세 번째 seem 다음에는 to 부정사를 씁니다. Because of 뒤에는 이렇게 명사가 나오죠. 야, so much so that 구문은 반드시 외워두셔야 돼요. 얘는 문장에서 몇몇 애들이 너무 많이 원할지도 몰라서 그들은 거짓말합니다. So much. 하여튼 주관식에 맨날 나와. 이 much를 쓴 이유는 동사인 want를 꾸미기 때문이야.
So that 구문 너무 뭐뭐뭐해서 뭐뭐하다. 넘어갈게요. 모르는 건 없고요. 여기서는 learned 된 행동, 예, 학습된 행동이 되겠죠. 여기까지 표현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